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7월 23일 한유회 KPL 215차 2차 방송을 사무실에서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계속 방송이 아니라 떠들 데가 없습니다, 솔직히. 그래서 지금 손님들 오기를 기다렸는데 조금 한 10시나 돼야 전화가 오겠죠. 그리고 지금 서류를 좀 미리 <clears throat> 서류공화국답게 매립 그 양해 뭐죠? 그 사용인감하고 인천 청소협회랑 우리 간병인협회랑 그 간병인협회에서 흡수 통합한 거로 서류를 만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사전 작업은 다 머릿속에 구상을 해놨는데 <clears throat> 막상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인천 청소협회 그 서류, 그러니까 허가증이 지금 보이질 않아 가지고, 근데 제가 지금 왼손목이 아직 돌아오질 않아 가지고 액자를 다 뜯어봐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뜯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이 일하시는 교포 할머니가 오시면은 다 그거를 뚜껑을 열고 확인을 다 해보라고 시킬 생각입니다. 지금 뭐 국내 정세 뭐 이런 거는 뭐 겨를이 없고 지금 한국 간병인협회가 워낙 잘 되고 있으니까 이것만 착실하게 연말까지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유회 215차 2차 방송, 1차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투자 유치가 성공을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